오늘은 트로트 음악팬 여러분들에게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TV조선은 오는 9월 말에 유명 트로트 가수들을 기리는 특별한 트로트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더욱 특별한 소식은 이번 콘서트가 팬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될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이번 공연의 MC로는 인기 가수 황영웅과 장민호가 발탁되어 그 영광을 안았습니다. 황영웅 씨의 매니저에 따르면 한 달 전 TV조선으로부터 제안을 받았으나 여러 일정 때문에 고민 끝에 수락했다고 합니다. 황영웅 씨는 장민호 씨와의 조율을 위해 일정을 재조정했습니다. 이날 오전 황영웅과 장민호 씨는 제작진과 만나기 위해 TV조선 사옥을 방문했습니다. 황영웅 씨는 공연 대본을 받고 곧바로 필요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TV조선 측은 이번 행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황영웅과 장민호 씨를 MC로 섭외하기 위해 어떤 일이 있어도 기다릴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제작진은 이번 방송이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이전에 TV조선에서 개최한 트로트 콘서트는 최고 시청률 10.8%를 기록하며 탁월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제작진은 가수의 팬덤에 따라 좌석을 배정할 계획이며 황영웅 팬덤에는 1000석, 장민호 팬덤에는 500석이 할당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팬덤 간의 공평한 자리 배치를 위해 제작진은 좌석 배치를 다시 조정할 예정입니다. 또한 희망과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가수 황영웅 씨가 선한 스타 6월 가왕전에서 상금 150만 원을 소화한 백혈병 및 희귀 질환 환자들을 위해 기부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선한 스타는 스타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하는 기부 플랫폼으로 가수들이 참여한 가왕전에서 상금을 기부하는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황영웅 씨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여 뉴미디어 시대에 부흥하도록 하겠다는 약속도 전했습니다. 오늘은 미스트롯 3에서 황영웅과 장민호 씨의 특별한 무대에 대한 소식이 있었는데요. 미스트롯 3의 최신 에피소드는 시청자들에게 다양한 감동과 흥미진진한 경연 무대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에서 더 자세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